자, 이게 회전 서브가 들어오면, 아, 내가 리시브하면 리시브 잘 못했을 때 뜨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죽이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공을 달랜다 생각해 보세요. 죽이지 말고 달래봐요. 자, 그렇게 달래면 되잖아요. 그렇죠? 아까 세 번 연속 걸렸던 거는, 아, 내가 제가 회전이라고 하니까 죽이려고 했어요. 그렇게 받으면 안 되고, 자, 짧은 서브는 공을 내가 각도를 맞춰서 달랜다 생각하란 말이에요. 달랜다. 자, 그렇지. 이렇게 지금도 내려가잖아요. 그죠? 이게 내려간다는 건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달래란 말이야. 자, 앞으로. 자, 준비. 그렇지. 이쪽 보고. 자, 달래요. 그렇지. 조금 더. 더. 낮게 이렇게. 이게 달래는 느낌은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약간 굴리는 느낌으로. 자, 달래주세요. 그렇지. 그죠? 달래요. 지다. 그렇지. 또 힘 빼고. 그렇지. 여기서 이제 오른발은 선택이에요. 아, 서브가 짧아도 여기까지 올 때가 있고 안 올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다가 짧으면 오른발이 들어가고 오른발이 깊숙이 들어갈지 짧게 들어갈지 선택을 하란 말이에요. 자, 준비. 이건 많이 들어와야 되죠. 그렇죠? 근데 들어올 때 대부분 죽어요. 들어와서도 라켓은 올라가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 들어가도 짧아서 상대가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깊숙이 들어온다고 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올려주란 말이에요. 라켓은. 달랜다. 그렇지. 더, 더 올라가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공을 그렇게 눌러놓고 회전이라고 판단을 정확히 했는데도 걸리니까 그 다음 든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리시브가 잘 안 되는 건데, 이 라켓은, 그죠? 회전 서브가 들어오면 무조건 죽이려고 하지 말고 굴려주란 말이에요. 그렇죠? 달래라 그랬어요. 달래라 그랬어요. 그렇지. 그렇게 오래 맞아야 컨트롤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쪽 보고. 그렇지. 또 탁 하지 말고 툭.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부드러워야 돼요. 그죠? 근데 나는 따고 치면 뻣뻣해. 그죠? 부드러워야지. 이렇게 부드러워야지. 그렇지. 부드러워야지. 그렇지. 봐, 지금도 딱. 그죠? 공 어디 떨어지는지 잘 보고. 그렇지. 또. 그렇지. 더 부드러워야 돼, 더. 그렇지. 지금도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자. 그렇지. 조금 더. 오케이. 그렇지. 자, 지금 이제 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리시브 할 때 좀 짧게 오면, 회전 서버가 짧게 오면 달랜다 생각하란 말이에요. 와서 이렇게 죽이, 내가 회전을 죽이려고 하지 말고 달래는 느낌으로. 자, 그럼 이제 완전히 길게 왔을 때 받는 거 알려줄게요. 자, 준비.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완전히 길게 오면. 이거는, 아니, 그렇게 물러날 시간이 없죠, 대부분. 이거는 그냥 밀어준다. 툭 밀어준다. 자. 그렇지, 그렇게 밀어준다. 이게 밀어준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 우리가 밀어준다는 느낌은 힘을 팍 주라는 얘기가 아니죠. 밀어준다. 밀어준다. 제일 중요한 건 밀어줄 때 이 빠르게 오는 속도랑 얘랑 비슷하게 맞아야 돼요. 자, 준비. 그렇지, 밀어준다. 쓱 밀어준다. 그렇지. 아, 너무, 너무 천천히 했잖아요. 그렇죠. 다시. 얘만 움직이면 안 돼요. 몸이 같이 움직여야 돼. 자, 준비. 그렇지. 잘했어요. 또. 그래야 다음 공 넘어와도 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들어가도 여기서 끝나요. 자, 밀어준다. 그렇지. 그렇지. 들면 어떻게? 이거 들었잖아요. 저 밀어주라 그랬잖아요. 그죠? 다시, 다시. 자, 밀어준다. 그렇지. 밀어줄 때 공이 나가지 않도록 내 몸으로 컨트롤 해주란 말이에요. 이게 느낌이에요, 느낌. 자, 다시. 자. 그렇지. 밀어준다. 조금 더 나와야 돼, 팔. 자, 힘 빼고. 준비. 그렇지. 더, 투. 그러니까 얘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안 움직여요. 그 시합하면 더 많이 안 움직여요. 긴장돼서. 더, 더 갖고 놀아야 되죠. 자, 밀어준다. 그렇지. 자, 지금 잘했어요. 자, 이제는 아까 했던 거랑 긴 거랑 불규칙으로 할게요. 여기 두 개만. 여기 어떻게 받으라 그랬죠? 그렇죠. 달래준다. 여기는 밀어준다. 자, 그렇지. 봐봐. 더, 더 와서 힘을 빼요. 몸에 힘을 빼. 그렇지. 방금 첫 번째 리시브 했을 때 이렇게 했어요. 그죠? 죽이려고 하면 안 들어가요. 그죠? 그냥 달랜다는 느낌을 하란 말이에요. 그렇지. 다시 늦어, 늦어. 그건 너무 늦는 거고. 그렇지. 자, 자. 봐봐. 그죠? 왜 걸리는지 알겠죠? 그건 밀어주는 게 아니고 때리는 거잖아요. 그죠? 툭 밀어주라 그랬죠. 자, 시작. 그래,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딱 완전히 좋은 예하고 나쁜 예하고 딱 구분해서 보여줬죠. 짧게 왔을 때는 아까 어땠어요? 죽여서 나갔죠? 그 다음에 들어가고. 방금 길게 놓았을 때는 때려버렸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이거는 제가 내가 약간 정한 건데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 달래준다, 밀어준다. 그죠? 죽이지 말고 때리지 말고. 달래준다. 각도를 잘 잡아야지. 달래준다. 다시. 달래준다. 그렇지. 자, 밀어준다. 그렇지. 막 그렇게 맞으면 안 돼요. 그냥 된 거야, 그거는. 그죠? 얘가 밀어줘야 돼요. 다시. 자, 밀어준다. 그렇지. 자, 달래준다. 더 움직여야죠. 안 움직여. 그죠? 여기 안 움직이면 어떡해요? 이게, 이게 뭐가 달래는 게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더 움직여요. 빨리 움직여요, 라켓. 자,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여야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지. 자, 움직여요. 그렇지.
자, 밀어준다. 그렇지, 봐. 지금도 되잖아요. 밀어주라니까. 얘가, 얘가 움직여야 돼요. 자, 달래준다. 밀어준다. 자, 준비. 자, 밀어준다. 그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들어간다고. 자, 달래, 달래는 건 똑같아요. 그게 움직이란 말이에요. 얘가 움직이질 않아. 그죠? 그냥 여기서 맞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움직여주란 말이에요. 자, 움직여요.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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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달래준다. 더. 더 부드러워야 돼요. 자꾸. 자, 자, 밀어준다. 그죠? 더 쭉. 그렇지. 자, 달래주세요. 라켓 움직여요. 그렇지. 이렇게 움직이란 말이에요. 자, 움직여요. 그렇지. 자, 밀어주고. 자, 달래주고. 그렇지. 달래주고. 그렇지. 잘했어요. 또. 자, 어깨 힘 빼고. 자, 밀어줘요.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정해준 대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리시브 할 때. 달래주고, 밀어주고. 근데 잘 안 되는 이유가 자꾸 죽이고, 때리고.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감각적으로 달래주고, 밀어주고, 그리고 팔을 좀 더 움직여도 돼요. 잘했습니다.